인터넷 쇼핑 삼매경에 빠진 윤반장. 제주 전문 쇼핑몰 사이트에서 눈을 떼지 못합니다.
맛있는 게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이때 제 눈을 단박에 사로잡은 게 있었으니 바로 오메기떡입니다.
아우, 맛있어요.
오메기떡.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오메기떡이다.
또 팥을 좋아한다면서요.
뭔가에 홀린 듯 어느새 마우스 포인터는 구매를 클릭하고 <laughs> 배송받을 주소를 입력.
<laughs>
택배 왔습니다.
어머, 저렇게 빨라요, 벌써.
이렇게나 빨리?
<laughs>
<laughs> 말 그대로 신속 배달. 허겁지겁 상자를 열어보는데요. 팥이 듬뿍 묻은 오메기떡이 수줍게 얼굴을 드러냅니다.
오.
음. 음! 너무 맛있어.
먹고 또 먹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안 되겠습니다. 이 맛의 비법을 제가 비밀을 파헤치러 한번 가봐야겠어요. 가시죠!
아, 이참에 맛의 비법까지.
네. <laughs> 맛의 비법을 찾으러 한 걸음에 달려온 떡집. 손님들로 가게 안이 분주한데요. 그럼 그렇지 저만 맛있는 게 아니었어요.
친구가 소개시켜줘서 왔어요. 친구분은 그럼 여기 몇 번 오신 거예요?
두 번째 방문.
아, 다시 찾은, 찾으신 이유가?
어, 맛있어서요. <laughs>
팥을 어떻게 삶느냐가 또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 이 집은 보니까 팥이 그렇게 팥 비린내도 안 나고 잘 삶겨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팥 잘못 삶으면 비린내요.
네, 손님들의 호평이 이어지는 이곳, 맛의 비결이 점점 더 궁금해집니다.
네.
맛의 비결이 뭘까요? 뭐지?
손님, 네? 어, 어, 여기 사장님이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네네.
아, 제가 여기 오메기떡을 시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 비법 뭔지 좀 알아내려고 왔어요.
네네. 어, 지금 어떻게 비법을 가르쳐 드릴 수 있어요?
<laughs> 아무나 알려주지 않죠.
아, 비법 좀 알려주세요.
아, 보시다시피 너무 바쁜데.
제가 일손 도울 일이 없을까요?
이렇게 해서 오메기 떡집 일손 돕기가 시작됩니다. 먼저 떡의 주재료 쌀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아, 쌀.
네, 우선 쌀을 기계에 담는데요. 그냥
네. 지금 하는 과정은 어떤 과정인가요?
쌀 곱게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찌고 펀치 들어간 부분, 부분인데요.
네.
첫째 쌀 가는 부분이에요.
아하, 기계에 넣어서 쌀을 곱게 가는 과정입니다.
찹쌀이라서 주먹을 약간 줘줘야 되거든요.
네.
그래야 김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잘 익어요.
어, 아우, 떡집 일이 보통 일이 아닌데.
네, 이 뽀얗게 잘 갈린 쌀 보이시죠?
와.
마치 가루처럼 부드럽게 갈립니다.
아.
다음은 어떤 과정인가요?
정말 어머, 눈 내린 것 같네요.
스팀으로 열기를 가해서 찌는 부분이거든요.
드디어 가장 중요한 부분 아닌가요?
네.
떡에서 찌는 게?
네, 그렇죠.
그럼요.
그러면 이 집만의 뭐 찌는 노하우가 있을까요?
저희 같은 경우 뜸을 기본 삼십 분 위주로 뜸을 들이고 있어요.
어.
찹쌀이 최대한 부드럽게 나올 수 있게요.
이 펄펄 김이 나는 기계 위에 아까 곱게 갈았던 쌀을 올립니다.
이게 쪄지고 있는데 얼마나 기다려야 되나요?
아까 주먹을 잘 쥐었으면은 빨리 익는데요.
<laughs>
예, 보면 알, 보면 알 것 같아요. 오 분 정도 되면은 이제 김이 올라오기 시작하거든요.
어, 음, 오 분, 네.
그러고 뜸을 삼십 분 정도 뜸을 들여야 돼요. 밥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음, 그동안 저희는 뭘, 뭘 하면 될까요?
이제 팥을 준비하러 가시면 돼요.
아, 팥을. <laughs> 팥이 또 이 쪄지는 게 핵심이라면 떡에 또
네네.
그럼요.
오메기 떡엔 이 팥이 핵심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맛의 비결 제가 파헤치러 갑니다.
이 탱글탱글한 팥 보이시나요? 우선 이걸 깨끗하게 세척해야 합니다.
자, 이 팥을.
이거 뭔가 확 쏟아내니까 기분이 되게 좋은데요?
<laughs>
<laughs>
팥을 기계에 이렇게 넣은 후 그다음에 물을 충분히 부어줍니다. 붓고 또 붓고. 기계가 돌아가면서 팥끼리 부딪혀 이물질이 제거가 되는 건데요.
아, 저렇게 씻는 거군요.
아.
어, 예뻐지네요. 뽀얘지네요.
일 차 세척을 거친 팥은 또 한 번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이 아무래도 먹은 음식, 먹는 음식이다 보니까 세척을 꼼꼼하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깨끗하게 씻네요.
세척을 한 번만 하는 게 아니군요.
예, 예.
두 번이요. 역시 청결함, 이게 또 맛의 비법이었군요.
점점 이제 얼굴이 조금 힘들어 보여요. 네.
<laughs> 이처럼 팥을 기계에 넣어 세척한 후 물을 넣어 또 한 번 세척하는데요. 이 양이 정말 만만치 않게 많더라고요. 바구니에 팥을 담아 옮기고 바가지에 물을 담아 옮기고 이게 상당히 힘이 필요한 작업이었는데요. 예전에 떡을 만들 때는 기계도 없이 다 손으로
아.
어.
세척했다는데 상상이 가시나요?
와, 지금도 힘들어 보이는데.
아, 와, 팥이 이렇게 무거운 존재인지 오늘 처음 알았네요. 손이 막 떨리고 있습니다.
짜잔! 고된 노동의 결과 깨끗 말끔해진 팥입니다.
이거 몇 킬로 정도 되는 거예요?
이게 사십 킬로그램예요. 이게 오늘 하루에 다 나가는 양입니다.
어? <gasps> 우와, 매일매일 저렇게 씻는 거군요.
이게 오늘 하루에 다 팔려요?
예.
어마어마하군요.
어, 이만큼 또 인기가 많다는 거겠죠?
네, 자 깨끗하게 세척된 팥은 큰 냄비 속으로 직행! 오늘 힘을 많이 쓰네요.
어, 냄비가 몇 개예요?
<laughs>
얼마 정도 삶아야 돼요?
어, 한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삶아요.
아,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그 사이에 아까 찜기계에 넣었던 쌀이 다 익었습니다.
음.
어머, 근데 이건 뭐죠?
제주쑥인데요.
네.
반죽을 거의 이제 삼십 분 찌고 그 다음에 쑥을 넣고 그 다음에 오 분을 좀 더 쪄주는 거예요. 이게.
아, 쑥이 들어가요.
넉넉히 넣으셔야 쑥 향이랑 이제 맛도
네. 어. 아, 그래서 빛깔이
빛깔도 좀 예쁘게 나오고.
진해지고 이렇게 하거든요.
쑥깔 색깔로 나오는군요.
이 제주산 쑥을 찐떡에 넣어서 쑥떡을 만드는 건데요. 향과 맛이 더 좋도록 쑥도 푸짐하게 들어가고요. 쑥을 넣은 떡은 다시 한번 오 분 정도 더 찝니다. 맛있는 쑥떡 하나 만드는데 참 많은 과정을 거쳐야 하더라고요.
네.
쑥이 떡과 함께 쪄지면 이제 설탕을 적정량 넣어줍니다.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에서 섞어주니까
네네.
아, 기계가 다 섞어주는구나.
네.
아, 저도 저렇게 넣어도 되나 했는데.
설탕을 넣은 후 잘 섞은 반죽은 다시 기계로 들어가고요. 이때 물을 칠십 밀리리터 정도 함께 넣습니다. 기계가 돌아가는 동안 틈틈이 물을 더 넣어서 딱 알맞은 질감의 떡을 만들어야 한다고 해요.
계속 옆에서 지켜야 되는군요.
삼 분 후에 또 열어갖고 이제 삼 분 정도 더 쪄주는데 되다 싶으면은 물을 좀 더 놔주고.
네. 음, 아까 그 쌀떡에 저희가 넣은 쑥과 만나서 지금 여기서 쑥떡이 돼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변했을지 궁금한데 한번 봐보실까요? 따다다단딴딴딴.
짠.
짜잔!
아, 색깔 예뻐요.
아니 이게 꼭 떡이 막 살아서 움직이는 것만 같은데 이 과정에서 좀 주의사항 같은 게 따로 있나요?
탱글탱글.
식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오래 쪄보면 떡이 이렇게 너무 물렁 물컹물컹하는 느낌이 나요. 그렇다고 너무 적게 찌면은 식감이 너무 딱딱하거나 이제 굳어진 느낌이 나기 때문에 손으로 이제 먹는 거를 느껴야 돼요.
네. 아.
지금 제가 입으로 먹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 느낌을 살려갖고 하면 되는 거예요.
아.
파닥파닥 살아 숨쉬는 것만 같은 떡! 저도 한번 만져보고 싶었습니다.
어떤 느낌이야?
<laughs> 아니, 빨려 들어갈 것 같아요. 같이 너무 약해. <laughs>
아니, 근데 이 정체불명의 초록색 액체는 뭘까요?
어, 얘는 또 뭐예요?
이거는, 이거는 뭐예요?
예, 녹차 가루거든요. 향을 좀 더 예, 은은하게 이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한 스푼만 그냥 넣고 있어요.
아, 녹차가루. 향도 좋고 색도 더 예쁘고.
맛을 사로잡기 위해서 다양한 재료들을 넣네요. 이게 바로 맛의 비법인 것 같습니다.
다 천연 재료가 들어가요.
쫄깃한 식감의 떡이 되면 기계가 작동을 멈춥니다.
오, 예쁘다 색깔.
들어가지고 한순간에 막, 막 손보다 빠르게 막 이렇게 쑥 넣던데 잘 찍혔어요? 잘 찍혔나요? 이거?
다시 한번 보시죠.
와.
뜨거운 떡을 들어서 한순간에 철퍼덕!
찍히긴 잘 찍혔어요. 네.
떡이 아주 쫄깃하게 잘 됐네요.
어.
열기를 한번 이렇게 빼줘야 돼요. 바로 이렇게 덮어버리는 게 아니고.
열기가 식은 떡은 비닐로 잘 포장해서 완전하게 식힙니다.
와.
아까 냄비에 넣었던 팥도 팔팔 끓으면 이제 꺼내야 돼요. 포슬포슬 잘 익은 팥. 갓 삶은 팥은 과연 어떤 맛일까요?
음, 아 뜨거워. 음. 아직 간도 안 된 건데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게 잘 삶아졌습니다. Good!
네, 알겠습니다.
<laughs> 뜨거운 팥도 잘 식혀야겠죠? 층층이 팥을 골고루 펼쳐놓고 빨리 식히기 위해 선풍기까지 등장!
아, 선풍기 바람까지 쐬주는군요.
이건 떡 속에 들어가는 팥소인데요. 맛 좋은 팥소를 만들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 기계에다가 열두 시간을 또 삶아줘야 이 앙금이 나와요. 그러니까 총 시간으로 따지면은 열다섯 시간 정도 걸린다는 거죠.
와.
특별히 이 앙금을 만들 때 또 이 집만의 그 비법이 있나요?
저희 같은 경우는 찰떡을 좀 놔주는 편이에요. 앙금에다가. 앙금이 더 찰진 맛이 나고 저당 위주로 해서 달지 않게.
쑥떡과 팥소를 기계에 넣으면 이렇게 동글동글한 떡이 나오는데요.
아.
<laughs>
아이고.
기계에 나오는
떡에 팥을 묻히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팥 오메기 떡이 됩니다.
아, 저렇게 묻혀서.
네, 팥이 흩어지지 않게 꾹꾹 눌러주는 게 포인트.
아,
갓 만든 떡은 어떤 맛일까요?
아이고, 바로 만들어서 또 먹어요?
음, 진짜 딱 맛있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이게 뭔가 엄청난 노하우가 있는 것 같은데 얼마나 오랫동안 하신 거예요?
한 이십 년 된 것 같아요. 주방일 시작한 지 한 이십 년 됐는데요. 뭐 어머니 때부터 시작해갖고 지금까지 하고 있네요.
네.
팥이 아닌 콩고물도 묻히는데요.
아, 콩고물도 맛있죠.
네, 떡 중간을 눌러서 움푹 들어가게 하면 옛 전통 오메기 떡과 모양이 비슷해집니다.
아.
잘 만든 떡을 예쁘게 포장해야겠죠?
숟갈을
기계에 넣어서 포장을 하는데요. 포장지에 떡만 올려놓으면 뚝딱뚝딱 포장이 되는 게 쉬우면서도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이건 뭐 하시는 거예요? 되게 재밌어 보이는데 저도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네.
쉽지 않을 텐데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속도를 좀 줄여갖고
네.
고쟁이를 이 구멍을 밑으로 가게 두 개씩 올려주시면 되거든요.
네. 네. 네.
시작할게요.
천천히, 천천히 해주세요. <laughs>
딱딱 맞춰서 올려야 돼요. 맞춰서. 아이고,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네! 너무 빨라!
아, 제 마음이 더 급해. 빨리, 빨리.
아, 이거 되게 빠르네요.
<laughs> 아이고, 두 개씩.
더, 더 천천히 하면 돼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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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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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췄어요. 너무 느려.
어, 허리가 아픈데요, 허리가?
이거 언제 다 할래요, 이거. <laughs> 큰일 났네.
밑으로 내려가서 하세요.
아, 그런 방법이, 오!
하나, 둘, 하나, 둘. 기계의 속도에 맞춰서 리듬을 타며
저 정도는 해줘야
잘하시네요.
아, 힘들다.
되는데.
포장까지.
미션 완료. 무슨 미션 수행한 느낌이에요. 육십 초 안에 막 백 개 포장하기 막 이런 미션.
나중에 생활의 달인 한번 나오셔요.
<laughs> 이제 오메기떡은 종류가 참 다양한데요.
<laughs> 아, 이제 오메기떡에.
지금 만드는 건 견과류 오메기떡입니다. 다양한 견과류로 옷을 입힌 후 그 위에 초콜릿을 뿌려서 맛을 더합니다.
아, 초콜릿까지.
짜잔! 흑임자 오메기떡까지 오메기떡 사총사가 완성됐습니다.
아, 네. 사총사.
음! 진짜 일단 입에 넣자마자 견과류의 고소함이 약간 짭조름한 맛이 나요.
네, 맞아요. 네네네.
음.
네.
견과류의 고소함이 조금 더 다른 고소함.
음.
이것도 맛있어요.
네, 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떡이에요. <laughs> 네.
음.
아, 흑임자 사장님 좋아하시는군요.
네.
음. 음. 이거는 인절미에 팥콩을 올려 먹은, 제가 옛날 인절미에 꿀 찍어 먹는 거 좋아했거든요.
네네네네. 네네네.
저도, 저도. 입맛 비슷해요.
<laughs> 열심히 만들고 맛도 본 오메기떡. 이제는 박스에 넣어 포장 후 배달 갈 일만 남았는데요. 주문 개수에 맞춰 오메기떡을 박스 포장합니다. 주문량이 엄청나더라고요. 저도 일손을 보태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우, 다들 너무 빠르시네. 좀만 천천히 하시면 안 돼요?
안 되지, 빨리빨리 해야죠.
<laughs>
안 그러면은 이거 배 못 태워요. 네, 시간이 중요해요.
아, 배 태워야 되는군요. 귀한 몸들이에요.
<laughs> 바쁘다 바빠! 배달 시간이 늦으면 안 되니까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네.
멀리 배달 가는 오메기떡들은 냉동 상태로 포장이 되는데요. 바다 건너 육지까지 진출한 제주의 오메기떡입니다.
아, 멋지네요. 우리 제주 전도사네요.
어디로 나가는 거예요?
전국 택배로 많이 나가고요.
네.
개인 손님들이 많이 주문을 하세요. 관광 오신 분들이 떡 사, 드셔보시고 그리고 택배로 옆 손님, 옆 지인분들한테 선물용으로 많이 나가고 있어요.
음, 도대체 얼마나 돼요, 양이?
하루에 오천 개에서 만 개 정도의 택배 물량 나가고 있고요.
예?
오천 개에서 만 개요? 부자시겠는데요?
다 이만 개씩 나가야죠.
아, 이만 개씩, 어, 올 한해.
<laughs> 하루에 정말 많은 양의 오메기떡들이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어, 목표가 높네요.
명절에는 이 양보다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더 나간다고 해요.
우와.
오메.
제가 직접 포장한 오메기떡 전국에서 다른 소비자분들이 맛있게 맛있게 많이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뿌듯해요.
네, 우리 지역 경제가 살아나는 거죠.
앞으로도 저희 전통떡 오메기떡을 지키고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제주 오메기떡을 많이 사랑해 주세요.
보기에도 좋고 맛도 좋은 제주 전통 오메기떡. 사장님의 바람처럼 오메기떡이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길 바랍니다.